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강지 내 마음이 와 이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laughs> 강강. 같이 하자 해놓고 왜 제가 먼저 연락하게 했어요?
꾼들 이럴 때 보면 귀엽다니까.
저도 원래 오늘 같이 하자고 해야 했는데 선수 치셨네.
음. 아, 진짜? 진짜로?
음, 음.
진짜로? 진짜로? 네, 오늘 굳이 부른 이유가 뭔지 알아요?
주말이니까 아이스 커피. <laughs>
<laughs> 배틀그라운드 테스트 서버인데 오늘 맵을 테스트하는 날이 미라마 테스트하는 날이에요.
네. 아! 어,
강지님이 미라마 또 좋아하시니까 오늘은 강지님이랑 미라마 탐방을 할 거예요.
응. 오늘 무슨 테스트 있어요?
Flare gun? Flare gun이 필드 스폰으로 바뀌었어요.
나도 한번 써보고 싶다.
미라마. 오늘은 강지님이 flare gun을 쏘는 날이에요.
좋아요.
좋아. 왕구! 왕구 테섭 있어?
에이, 테섭 있지, 왜?
들어와. <clears throat> 왕구 지금 저격이 좀 있어.
저격 있다고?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닌 줄 알았는데 한 판에 10명이에요.
10명 다 잡으면 되지.
그러고 죽으면 너무 창피한데, 길동아?
아니, 난 안 죽어. 난 태어나서 죽어본 적이 없어. 잘 살고 있잖아.
<laughs>
그럼 그거 비싸다 카던데.
그걸 산 건 아니고 그거 하이요만.
나 1킬 했어, 1킬 했어.
거짓말하지 마.
내 갑옷 1렙 뚝배기가 진 거야.
잘한다 왕구.
빨개.
피가 안 달았는걸?
와,
한 대도 안 맞았으니까.
근데 가빠랑 뚝배기가 왜 빨개?
뺏어 먹었으니까.
그렇구나. 너 대단한 아이구나.
그렇구나. 멋있다 왕구.
근데 왜 왕구예요?
보자고. 그 왁구 홍길동이 왕구 홍길동 아이디가 하나 더 있어요.
아,
그래서 왕구 홍길동으로 불렀어요 그때.
그걸 모르고 있다니.
게임 같이 많이 안 했나 보네 그래도.
같이 안 해주지.
진짜?
아,
야, 길동아, 욕 나올 뻔했다. 야, 뭔 소리야. 되게 억울하다. 내가 같이 할 때는 너 맨날 다른 사람이랑 하고 있잖아.
내가 같이 하자 할 때는 디코 안 읽잖아.
못 있는 거야.
비싼 요즘.
이게 그런 방사!
아, 못 읽는 거랑 안 읽는 거랑 한 끗 차이야!
야! 한 끗 차이가 얼마나 큰 건지 몰라?
두 끗 정도는 돼야 크지.
아니지, 한 끗으로 인생을 조질 수도 있다고. 어?
그건 맞지.
강지님 말이 더 맞아.
섣달을 진짜 해봐. 한 끗 차이가 얼마나 큰 건지 알 수 있어.
근데 한 끗에 전부를 걸진 않지.
한 끗에 전부를 거는 사람도 있어. 나 같은 사람은 그래.
멍청한 거지.
멍청하다고 지금 나한테 멍청하다 그랬니?
근데 왜 디코를 안 읽어? 내 카톡은 읽으면서 방송 중에?
뭐?
내가 방송 중에 카톡 보내면 답장한다?
너무하네.
길동아, 그럼 너도 카톡으로 보내던지.
<laughs> 왜 디코로 보내가지고.
그래.
알았어. 톡으로 보내야겠다.
누가 문답 파밍해?
난 아닌데.
그럼 답은 나왔네.
그러면 왕구네.
나네. 솔로를 많이 하다 보니까 습관이 돼 있나 봐.
솔로를 왜 많이 해? 친구 없어?
나? 없지.
<laughs> 이걸 이렇게 세려버리신다고?
아니, 근데 방송할 때도 방제 친구 없는 왕구야.
너 친구 많잖아. 맨날 루트님하고 블루님하고 연다님하고 맨날 게임하잖아 너.
그거 없으니까 디코 찾다가 있으면 들어가는 거야. 나를 먼저 불러주는 사람은 그나마 김블루 말고 없어.
난 잘하는 사람들이랑만 해. 강진님처럼. 완전 쩔어 지금. 물 올랐어요 지금 실력이.
콜라로 치면 815 콜라에서 펩시 정도?
대용량 삼촌.
맥콜에서 펩시 정도?
킬로그에 연다님 있대요.
이거 뭐야, 연다네? 이거 내가 연다를 죽여야 되다니.
진짜 설마 여기에 있나?
저 연다야. 찐 연다, 찐 연다 저거.
<laughs> 아, 진짜요?
있는데 연다.
방풀해야겠다. 유튜버가 나오잖아, 연다님하고 싸우면.
아, 연다의 학살을 멈춰야 돼. 우리 같은 착한 사람들이 저 살인마를 얼른 잡아줘야 돼. 저기 있다. NW 보여? 한 대.
저거 한 명인데 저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뭐야. 아, 낙사구나. 다행이다, 다행이다.
저 누나 발 헛디딘 거야. 이렇게 덜렁대.
아니, 여기가 길이가 이렇게 있는 줄 몰랐어.
이거 내가 터치하면 그림이 안 사니까 블루한테 부탁할게.
아유, 강강.
아이, 좋아요.
위험해, 이런 데는. 비 오잖아. 미끄럽다고. 운동화 신고 앞으로.
오케이.
아우 설레.
신고 있네. 두근두근.
뭐지? 입으로 두근두근 소리가 들리는데.
입에서 나는 소리 아닌데?
아, 진짜?
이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디스코드까지 타고 들어온다고?
여기도 오토바이 소리 났다.
소리.
연다 무빙 같았는데?
그치, 방금 오토바이 던져버리고 들어가는 거 딱 연다 같았는데?
아니, 무빙만 보고 날 수가 있어?
저 베린인데?
이게 사람마다 각자의 그 움직이는 스타일이 다 있는데.
유튜브각 찌개 잡을까? 여기서 <laughs> 연다만 기다리면은 연다 잡았습니다 하고 유튜브가.
아닌데, 난 강진님으로 유튜브 각 잡을 건데? 귀여운 커여운 강강으로 잡을 건데?
그래? 그럼 무시하자.
<laughs>
고래밥?
연다 어떻게 건너 올라가냐 이거?
못 건너, 못 건너. 고립돼서 어차피 죽어. 예정된 죽음이야 저거. 아, 죽었다.
아이고, 연다야 안 된다.
근데 여기 밑에서 발소리가.
나이스.
뭐야?
피 채워, 피 채워. 피 안 채워도 되네. 지금 건너간다.
어, 요 집안에 있다.
집 앞에 왼쪽에 뭐 붙었어.
응?
길동아 뒤에!
확인, 확인. 내 쪽으로 못 건너? 내 옆집에 사람이 있을걸? 아니, 거기 바로 있네.
또 여기. 뭐야 얘. 강지 죽여.
강지 누나 거기 바로.
나이스.
<laughs> 하나 더 있어. 그냥 다시 돌아와, 다시 돌아와. 헬버스 뒤랑 집 안에랑 내 잡았어. 라스트 집 안, 옆에 집.
Nice, nice.
위치 확인했어. 다 따라와봐.
그럼 내가 섬광을 던져줄게, 안방에다가.
네.
Nice!
<laughs>
근데 대섭이니까 저격 짱 많겠다. 아, 다 들어올 수 있겠네?
약간 김블루 커스텀 방인 줄 알았죠. 그런 느낌 들어. 세미 커스텀.
왜 때려. 얘 아까 조약했던 애인데 또 있네.
아우, 절 잘하네. 아이고, 좋다.
네. 도네이션 주세요. 기동이가 세배 받았는데 도네이션 안 주네. 세배 받았잖아. 내놔!
근데 눈 감고 있어서 못 봤다. 미안. 아우, 절 잘하네.
<laughs> 구독자 10만 축하해. 길동이.
고마워.
아, 리얼로 10만이야? 우와.
이제 나도 유튜버다.
<laughs> 칠탄 있어요, 저.
야! 어.
나이스.
우와.
3번 핑 여기라 해야 되나?
아, 뭐야?
여기? 3번 핑 저쪽에 있었어.
야!
여기 있어. 잡았어.
에?
아이고, 일로
아! 아, 싫어!
어? 어디야?
내 나무 뒤.
어디서?
NW 나무 뒤.
아, 새끼. 아, 뭐야, 저격이었네? 격수야, 나와. 그렇지. 아, 좋아요. 뭐야, 죽어야지.
응?
나이스.
나이스!
M4 써야지.
애들이 Flare gun이잖아.
진짜로? 진짜로?
네.
Flare gun이 있다?
우와, 강가이 드디어 flare gun을 먹었다. 뿌숑 빠숑 뿌숑.
아, 나도 flare gun 쓸 준비해야지, 이제.
Flare gun은 조준하면 안 돼요. 그냥 하늘로 그냥 바라보면 돼요. 그러면 자세 딱 잡거든요.
이렇게?
하늘 딱 봐봐요. 조준하지 말고. 견착하지 말고. 그렇지.
우와!
그렇게 쏘는 거예요. 멋있지, 멋있지.
우와!
고러디, 고러디. 좋았다, 좋았다.
오호!
하늘 봐, 하늘 봐.
간다, 간다.
바로 쏴. 누가 쏴, 쏴. 고러디! 좋았다.
오케이.
강진님이 쏘아 올린 작은 신호탄. 온다!
온다!
여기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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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삼렙가방 양보해줄게, 길동아. 뚝배기만 놔줘.
둘 다 가져. 난 필요 없어.
여기 안에 밑에 떨어지면 죽어? 여기 들어가면?
깔려봐.
아니야, 아니야.
어, 뭐야?
짜란.
짜란, 안 먹어지잖아. 어, 뭐야?
안 먹어지는데? 먹어졌.
<laughs> 얼른 먹어요.
숨는다, 숨는다, 은신.
나 그거 벗어줘. 둘 다 가져. 난 필요 없어. 좋았다. 이러면은
좋아, 좋아. 까꾸루 티셔츠.
<laughs>
내 거였는데.
어허. 앞에 사람 뛴다. 15도. 강진님, 그러 뛰면 위험해요. 30도, 30도. 잡았다.
뭐야? 난 보지도 못했는걸.
하지만 강진님이 어그로 끌어줘서 잡았는걸.
그래도 괜찮고.
참 까본다.
어, 뭐야? 옥상, 저기 집 앞에 있어. 아이고야.
기절. 한강 안 된다.
살릴 수 있어?
최대한 노력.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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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와, nice, nice, nice.
이걸 살았다고? 이 집으로 들어가야겠다.
이거 엔딩 원 봐라. 미리 3번 자리를 먹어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아니, 나는, 아니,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습니다. 아!
나이스!
와!
와우.
<laughs> 아니, 난 두드려 맞기만 했는데 진짜 1등 했네.
아, 감각 너무 잘해.
진짜 나는 몸빵용이야.
음. 아유, 아니야. 그것도 잘 맞는 게 중요하다고 배그의 전설 유누트 형이 얘기했어. 맨날 죽거든?
<laughs>
근데 잘 맞아야 돼, 그게.
와, 진짜 너무 무섭네.